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산이 없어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는 가방을 머리에서 이렇게 씌워가지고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그 모습을 보시고 지나가다가 갑자기 "Hey!" 내가 외국인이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란에서 온 샤흐르잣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있었는데 소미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 샤흐르잣이 소미를 다들 불려가지고 이 샤흐르잣이라는 사람이 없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원래 제 이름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란에서도 좀 특이한 이름이라서 힘드신 분들한테 셰리로 불리게 하면 될 것 같다. 지금 한국 온 지 약 3년 됐어요. 제가 한국 드라마를 좀 많이 봐가지고 그래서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어를 좀 배웠거든요. 반복한 자막에 나오는 단어랑 그 나오는 발음을 겹쳐서 다 바로바로 적고 그런 식으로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말도 좀 연습했고. 근데 한국 와서 와, 진짜 어디 살아도 3분 4분 거리에서 버스 있고 지하철이 있고, 제가 원래 운전을 좋아하는데 차가 있어야 되는 그 필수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었어요. 밤 버스도 있잖아요. N버스. <laughs> 그것도 너무 좋아요. 그냥 마음껏 놀고 들어올 때 편하게 올 수 있으니까. 제가 사실 한국에서 살면서 제일 좋아했던 거는 그 한국의 정이에요. 그 정을 느끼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예를 들자면 어떤 한국인이 저한테 우산을 씌워준 거예요. 제가 어학당 끝나고 알바하러 가는 길이었는데 버스를 내리고 왔는데 걸어가다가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산이 없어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는 가방을 머리에서 이렇게 씌워가지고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그 모습을 보시고 지나가다가 갑자기 "Hey!" 내가 외국인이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Hey라고 하시고 갑자기 들여다 봤는데 우산 하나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그때 너무 감동 받아가지고 이거 가지도 못하고 서 있지도 못하고 이거 어떻게 고맙다고 말씀드려야지. 네, 혹시 지금 저를 <laughs> 보시면 진짜 감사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날 그 행동이 저의 그날을 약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아니요. 한국에서 약간 장마 시절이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장마 시절이 없고 사실 한국 분들이 우산 없으면 바깥에 비 올 때 안 나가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약간 그런 문화가 있어요. 비 올 때 걷자. <laughs> 비 올 때 우산 없이. 그래서 한 번도 나 친한 친구랑 비가 오는데 쉬는 시간에 뛰었어요. 엄청 비가 심하게 와가지고 두 바퀴 이렇게 크게 비를 맞으면서 네, 뛰어서 좀 그런 걸 좋아해서 이란 분들은 그런 경험도 있는데 한국에서 처음 온 지 2, 3일 정도 안 됐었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어? 좋다? 내가 조금씩 맞으면서 걷는 게 좋다라고 했는데 걱정돼서 바라보는 사람들도 <laughs> 너무 많고 아, 이게 뭐지? <laughs> 약간 불쌍하게 보였어요. 제가 아, 나 돈 없어서 안 사는 거 아니에요. <laughs> 또 한 가지가 그 경험했는 게 제가 평일 알바를 하는 장소에서 주말 알바 하신 분이 갑자기 그만두시는 바람에 거기에 있는 본부장님이 좀 부탁했어요. 혹시 와서 좀 주말에서도 2주 정도 도와줄 수 없냐. 그 주말 알바생을 찾을 때까지. 그래서 저도 아, 좋다, 가겠다고 하고 카페에서 어떤 좀 특별한 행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좀 너무 많이 오는 시간이었어요. 행사가 진행하고 있을 때 당연히 그 진행하고 있어서 손님이 따로 오지 않는데 그래서 계속 서 있고 뭐 해야지 뭐 어디 정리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본부장님 와가지고 그냥 여기 잠깐 앉이고 그 냉장고 옆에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기대하면서 그냥 좀 쉬라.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갑자기 자기의 그 패딩까지 가져주셨고 이걸 좀 덮으면서 눈을 잠깐 감고 있어. 그냥 계속 일하는 거 힘들지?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제가 진짜 잠깐이었지만 진짜 마음 편하게 푹 쉬는 게 너무 좋았고 진짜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오시면서 어디 가시나 생각했는데 와서 이걸 나한테 주셔가지고 그냥 주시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살짝 덮이는 느낌을 약간 부담스럽지 않게 그렇게 좀 해주셔서 와, 진짜 진짜 와우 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속으로 아, 너무 감사하다. 더 열심히 일을 해야겠다. <laughs> 한국에 오는 거 참 잘했다. 참 자랑스럽네. 한국의 정이구나. 세 번째는 제가 한국에 유학 오기 전에 여행으로 왔거든요. 한 달 한국에 있었다가 그때 아는 언니가 네가 좀 집에 계속 있지 마라. 그냥 가서 구경 좀 하라고 하시고 그 지하상가를 소개해 주셨어요. 거기 가서 거기도 좀 구경하고 옆에 신세계도 있으니까 거기도 가보라. 그래서 가다가 어떤 아주머니 분한테 제가 어디 가야 되는지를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한국어를 좀 이 정도로 못했고 어디를 가야 되는지 여쭤봤는데 아주머니 분이 아, 그럼 나를 따라오라. 그 같이 나도 지금 가고 있으니까 나랑 같이 와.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그 같이 그 신세계를 그 백화점을 갔어요. 여긴데 커피 한 잔 마실래? 이렇게 약간 혼자 있어서 외국에서 외로울까 봐? 그러기 때문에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케이크도 사주고 그 대화를 너무 따뜻한 대화를 했어요. 거기에서도 와, 진짜 나 주소 하나만 물어봤는데 이분이 나를 거기까지 데려다 주고 또 거기에서 나한테 커피랑 케이크 그런 거 다 사주시는 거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그분의 모습, 그분의 대화하는 거 다 기억이 그대로 있는데 그때 전화번호 주고 받는데도 아깝게도 제가 핸드폰 바뀌면서 그 전화번호 없어졌어요. 아, 이번에 한국 오면 꼭 만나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인데 아쉽게도 못 만나봤어요. 그때 제일 제가 한국에 오는 걸 결정하는 거 제일 큰 효과가 제일 컸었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한 끼라도 좀 <laughs> 사드리고 싶어요. 단순히 한 커피 그냥 4,000원, 5,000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한테 그거 1조? 보다도 더 큰 돈이라고. 네. 그 돈이 많아서 많이 해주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것보다 모르는 사이에서 그 정도를 얼마나 이 사람이 따뜻하나? 그런 거 너무 좋았어요. 사람 자체가 타고나는 것 같아요. 다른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자기 이익이 있어서 잘해주는 것도 아니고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 이렇게 잘해주는 거, 한국의 정이라는 게 타고났어요. 오늘은 그 한국분의 정에 대해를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네, 재밌게 보셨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